오른쪽 회전축, 오른쪽을 두고 회전축. 짠! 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음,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드라이버에 대한 레슨 내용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본적이지만 어떻게 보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조금 이제 생략하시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서 준비한 레슨 내용입니다. 어, 보통의 아마추어 분들은 이제 공을 세게 드라이버 하면 이제 멀리 보내야 된다는 생각과 느낌 때문에 이제 클럽 헤드가 움직이고 내 중심축이 어떻게 움직이고 나의 이제 회전축이 어떻게 어디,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냐 보다는 일단 공의 hitting을 세게를 하려고 하세요. 네, hitting을 세게 하려고 하다 보면 저희가 어, 생각해야 될 부분 뭐냐면 이제 머리가 중심축이고 왼쪽 다리가 이제 회전축이라고 하는데, 자, 이제 뭐 다운스윙 때 이런 부분은 분명히 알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백스윙 때 오른쪽의 회전축은 생각을 안 하세요. 보통은 내가 공을 세게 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돌았을 때 오른쪽을 축으로 해서 쭉 돌아줘야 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되면서 원심력의 힘을 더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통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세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왼쪽 축에만 이렇게 중심이 쏠려 있어요. 그렇거나 아니면 스웨이가 되거나. 근데 이렇게 스웨이가 됐을 경우에는 오른쪽 다리가 회전축이 아닌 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공을 sweet spot에 맞춰서 멀리 보내기가 힘들어요. 일단 공이 sweet spot에 맞아야 이 반발력을 이용해서 공이 멀리 나가는 건데, 보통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이런 부분을 생각을 안 하고 세게만 치시다 보면 아무래도 공도 똑바로 안 가고 거리도 원하는 만큼은 나가지 않을 뿐더러 덜 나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백스윙에서의 회전축은 오른쪽 다리, 오른쪽을 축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물론 가운데 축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운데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클럽이 길기 때문에 너무 가운데 머리를 잡고 이렇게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회전에 방해가 될 경우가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오른쪽이 내 회전축이다 생각하고, 어드레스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육 대 사, 오른쪽 육, 오른쪽, 오른쪽이 육, 왼쪽이 사 해서 이 축을 둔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 두고 회전하면 다시 왼쪽인 회전축으로 돌아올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왼쪽에 축을 두고 공을 세게 치다 보면 무조건 빠지거나 몸이 일어나게 되면서 회전, 그리고 체중이동, 원심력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억하셔야 될 건 왼쪽 드라이버는 오른쪽이 회전축이다. 오른쪽이 회전축을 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꼭 잊지 말고 연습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스윙이 편해지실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회전축, 오른쪽을 두고 회전축.
이렇게 보면은 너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왼쪽을 축으로 하다 보면 당연히 몸도 이렇게 뒤로 물러나게 되면서 sweet spot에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를 백스윙 때 회전축이라고 생각하고 돌고 치고 이렇게 가주셔야 반대편이 왼쪽 회전축이 잘 돌아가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 돌 수가 없습니다. 꼭 이 레슨 내용 기억하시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은 드라이버의 백스윙에서의 회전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회전축은 꼭 머리 가운데가 아닌 이제 오른쪽을 회전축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이언이나 짧은 클럽은 가운데서 몸이 움-, 많이 움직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머리를 중심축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좋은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클럽이 길기 때문에 원심력을 잘 느끼려면 오른쪽 축을 두고 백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